줄랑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사요나라 고그그 베이비 타워를 할 거고.
아,
아 진짜 왜 이러, 진짜 진짜 이상해요. 근데 제가 왜 여자인지 알아요? 제가 이 캐릭터, 아유, 어 죄송합니다. 홍홍홍. 아 올라갈래. 올라갔죠. 이, 이 정도면 완전 쉬운 거 아닌가? 처음은 아니에요.
아, 그래도 먹고 싶은걸?
아, 핑크 색깔이니까 지하, 아, 지하 먹고 싶다. 아니, 돼지 먹고 싶다. 지하 왜 이럴까요? 왜 이러는 걸까요?
왜 이러는 걸까요? 오빠는 왜 이러는 걸까요?
아, 삼겹살.
아,
지, 지겹살. 지하도 지금 보고 있어요. 안 보이겠습니다.
윤설깔.
안 보이겠습니까? 아, 발음이 잘 안 되네요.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. 아이. 사요나라 타워, 타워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? 사요나라 타워 이 편도 있어요. 봐주세요. 오늘 다 끝내는 건 아니에요. 갔다 오겠다. 드디어 옐로우입니다. 아, 일고가 이 부분만 한 번만 죽어요. 한 번에 죽어요.
설다가 너의 설탕아.
아헴.
오빠의 설탕아, 너의 설탕이야.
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왔습니다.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? 오, 다섯 개 있는데요? 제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여러분들을 구독 눌러주세요.
허니, 허니, 벼슬 보고 싶어.
엄마. 어, 아우, 아우, 왜 이러는 걸까요? 어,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. 아우, 귀여워. 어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음, 하얀 옐로우에서 만납시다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사요나라는 못할 것 같아요. 그 대신 사요나라 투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바이바이. 투, 투로 왔습니다.
일단 좀 무섭네요. 이번에 파지 안 하고 다 하겠습니다.
만져보면 말랑 말랑한지.
그래도 지겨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그래도 나갈 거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나가주세요.
엄마 이거 말랑한 좀 만져.
아이.
먹어도 돼. 안 말랑 거.
안 말랑한 거 엄마.
근데 지아 왜 이러해요? 지아 왜 이러? 아우, 지아가 계속 아이. 특히 없다고 했으니까 약속은 지켜야죠. 약속 거짓말쟁이 하는 분 있습니까? 없죠. 에이, 없을 거야. 약속 한번 합시다. 이럴 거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댓글도요. 저 직업, 직업 온 사람 손 들어. 지겨운 사람 있나요? 그럼 나가주세요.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. 그래도 나가지 않는 게 더 고맙습니다. 아! 예. 이번에 한 번만 멈추게 해주세요. 순간이동. 순간이동. 너무 어려워서 그런데. 이 편에서 만납시다.